헤이 메타 하우 머치 하우 매니 배터리 유 해브? 네네네네9%와와어 헤이 헤이 메타 아이 엠 리틀 비 하드 헤바. 그게 무슨 뜻이신데? 그게 무슨 뜻이야? <laughs> 나좀 빡세다. <laughs> 아 그래. 나도 뭐, 빡세긴 하다. 이. 자. 나를 찍고 있는 모두를 찍어 줘. 아니 <laughs> 아니 <laughs> <laughs> 한 번은 사진이고. 헤이 메타 틱 비디오. 헤이 메타 Take video. 다시 해봐, 다시 <laughs> Take t video. 아, <laughs> stop it. Stop it. 해めた. 해めた. Hey, hey, oh, stop, <laughs> stop the video. <laughs> <오> 어, 형, 이런 거. 아, 진짜. 뭐 해봐. 아, 내가 인스타 궁잖아 스탑 스 it.